안녕하세요. 스타이즈본의 윤혜정입니다. 오늘은 뽀모도로 공부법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귀여운 이름의 공부법인 뽀모도로란 이탈리아어로 토마토라는 뜻인데요. 프란체스코 시릴로라는 사람이 천구백팔십 년도에 제안한 시간관리 방법론입니다. 이분께서 대학생 시절 토마토 모양 주방 타이머를 사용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네요. 공부뿐만 아니라 업무에서도 적용이 가능한 방법입니다. 이 뽀모도로 공부법에서는 이십오 분 동안 공부하거나 일하고 오 분 쉬는 거를 일 뽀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세트의 뽀모를 완료하고 나서는 삼십 분 정도의 긴 휴식을 취하는 방식입니다. 처음에는 이십오 분 타이머를 활용해서 그 시간만큼은 온전하게 집중하다가 점점 집중 시간을 늘려서 나중에는 사오십 분 정도 집중하고 오 분 휴식하는 걸로 한 세트로 진행해봐도 좋습니다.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공부를 하고 휴식을 반복한다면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 주의가 산만해지는 것을 관리할 수 있으며 번아웃을 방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부의 신 강성태는 진짜 스톱워치 공부법이라는 영상에서 오늘 하루 동안 내가 순수하게 집중할 시간을 정하고 이걸 매일 지키는 방식의 중요성과 공부의 절대량을 정확하게 측정하고 관리하라고 하기도 했는데요. 오늘 내가 집중할 시간을 정하고 그걸 뽀모로 나눠서 자신만의 루틴을 짜나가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핸드폰에 있는 기본 스톱워치 어플을 쓰거나 유튜브에서 뽀모도로 타이머 영상을 틀어놓고 해도 좋지만요. 제가 오늘 추천해드릴 어플은 바로 포레스트라는 어플입니다. 이 귀여운 어플은 나무를 심고 핸드폰을 끈 뒤 일에 집중하는 시간 동안 나무가 알아서 자라고 만약 스마트폰을 이용하기 위해 앱을 나가게 되면 나무가 바로 시들어버리는 형태의 어플입니다. 최종적으로는 핸드폰을 안 보는 습관을 길러서 집중력과 생산성을 높여주는 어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핸드폰을 안 보는 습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김에 저만의 팁을 하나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가끔 핸드폰 사용 시간이 과다하다고 느낄 때 핸드폰을 흑백 모드로 바꿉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눈이 덜 피로하다는 장점은 물론이고 영상이나 게임이 전체적으로 화려해 보이지 않고 재미가 없어지면서 자연스럽게 폰과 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활용합니다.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나의 숲을 채워가는 소소한 재미가 있는 포레스트 어플을 활용해서 뽀모도로 공부법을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뽀모도로 공부법에 대해 완벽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자신이 오늘 꼭 처리해야 하는 일을 중요도 순으로 적어보고 우선순위 매트릭스를 활용해 긴급하면서도 중요도가 높은 일 먼저 뽀모도로 시간관리법을 활용해 처리합니다. 두 번째는 포레스트 앱을 활용해 이십오 분 타이머를 설정하고요. 세 번째로는 알람이 울릴 때까지 온전히 지금 처리해야 하는 일에만 집중하며 이 시간 동안은 핸드폰 알림을 꺼놓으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간단하게 두 줄 정도 오늘 집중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기록해 놓으시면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